LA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가 짜릿한 첫 승을 올렸습니다. 피츠버그와의 어제 경기에서는 다저스의 방망이도 불을 뿜어냈고 일요일 낮 경기로 한인 팬들도 스타디움을 가득 메웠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갈증을 해소해버린 꿀맛 같은 류현진의 올 시즌 첫 승. 피츠버그를 맞아 두 번째 선발 등판한 류현진은 첫 이닝에서 두 점 홈런을 내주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어, 뭐 몸은 덜 풀린 건 아니었고 어, 실투였고요. 어, 또 항상 실투 조심한다고 했는데 실투 또 안 놓치고 또 잘 받아쳤고.
하지만 이어진 공격부터 다저스의 타선은 파이어리츠, 즉 해적들을 상대로 불을 뿜어대며 쉴 틈 없이 몰아 육 대 이로 역전하면서 류현진에게 첫 승을 안겨줬고 다저스는 삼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삼 대 이까지는 좀 조마조마했었고요. 어, 한 점 더 나는 순간 어, 오늘은 이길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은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두 경기 만에 일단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 어, 오늘 새벽에 이겨서 기쁘게 해드린다고 했는데 어, 그 약속 지켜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레인키와 커쇼에 이어 류현진의 호투까지 다저스 코칭 스태프도 만족한 듯한 표정입니다.
You know, the day games after the night games are, are, are tough turnarounds for guys, and it's early in the year. You know, they're gonna be playing with some energy, and, and it, it's one of those days you like to, you know, I call it energy day.
특히 일요일 낮 경기였던지라 회사 동료와 가족, 친구들끼리 삼삼오오 모여 다저스와 함께 류현진을 응원하는 한인 팬들. 류현진의 첫 승은 구장을 찾은 한인뿐 아니라 오늘 뉴스로 접한 한인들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 두 번째 경기였는데 오늘 너무 잘 던져줘가지고 아주 즐겁게 관람하고.
너무 잘해주신 것 같고 어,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활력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어제 보니까.
꼭 계속 이기고 아, 정말 대한민국을 정말 어, 대표하는 선수로서 꼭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유, 정말 좋죠. 네, 이제 첫 승으로 스타트를 끊었으니까 앞으로 계속 좋은 경기를 해 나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첫 승, 그 박찬호 선수 이후에 첫 승을 보게 돼서 너무나도 기쁜 것 같아요.
류현진 마케팅의 일환으로 다저스 구장 내 상점에는 한글로 새겨진 류현진의 유니폼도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까지 삼진 열한 개를 잡아낸 류현진은 올 시즌 현재 십이 점 이 이닝을 던지면서 방어율 이 점 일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LA 다저스는 내셔널리그 서부조 삼 위로 선두인 애리조나와 콜로라도에 한 게임 차입니다. 한편 일부 한국 언론들은 류현진의 첫 승을 놓고 때이른 신인왕까지 운운하는 등 류현진 신드롬도 조성되고 있는 듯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